워크숍 때문에 지원금을 덜 받는 게 어딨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물론 이제 회사에서도 지원이 나오지만,
아, 그러니까 왜 그거를 개인 돈을 쓰는 거냐고요?
아니 됐어, 우리끼리 할게.
아니, 사주고 말고를 떠나서 왜 회사에서 지원금이 나온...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대화가 안 통할 것 같으니까 그만하자고. 어?
아니, 애초에 십만 원이라고 하든가. 아니, 뭐 줬다 뺏는 것도 아니고 헬스에 요가에 쓸 곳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니, 그리고 애초에 개인 사비를 회사 워크샵에 추가로 내는 거는 문제 아닌가요?
아니 원래 없던 돈인데 좋은 데 쓰자는 거지. 십만 원씩 각출해가지고 좀 더 여유롭게 쓰면 좋잖아.
근데 원래 돈 걷어서 가는 거 아닌가요? <laughs> 레이첼 씨, 괜찮아요? 아니, 과장님이 나쁜 뜻으로 하신 말씀은 아닐 거예요.
짜증나게 하지 말고 과장님 책상에 이거나 놔줘요.
아, 근데 이거 원래 레이첼 해야 하는 거.
아, 진짜!
아, 알겠어요. 이거 어디서 봤는데? 루이스, 이것 좀 보세요.
야, 어? 야, 너 이거 막 마음대로 책상.
과장님 설마
그때 그 과장님이 하신 거예요?
과장님이 달아주신 거였어요? 감동이에요, 과장님.
그럼 그때 나가던 게 가랜드 때문이었어요?
아이 됐어 됐어, 그만 말해 그만. 아, 뭐? 계속. 에이. 저기 승희 씨, 아까 회의 때 저기 승희 씨,
아,
아까 회의 때 내가 미안했어.
아니, 아니에요. 제가, 아,
내는 그 워크숍을 좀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좀 부렸지.
아니, 아니에요. 제가 죄송합니다.
내는 그 워크숍을 좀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좀 부렸지.
아니에요.
지원금 받으면 그냥 저 휴가 갈 때나 쓰자.
그냥 과장님 마음대로 해요. 대신에, 아니에요. 맛있는 것도 좀. 그냥 과장님 마음대로 해요. 대신에 맛있는 것도 좀 많이 사주고.
진짜.
과장님, 오늘 진짜.
에이. 자, 다들 업무 시작하자고.